자, 반갑습니다. 제이케이 송진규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십칠 번, 일일 일기 이십칠 번 문제고요. 어, 이천이십 년도 칠월 삼십 번 문제입니다. 어, 킬러 문제죠. 어렵습니다. 풀어보세요. 자, 다 풀어보셨나요? 좀 어려웠죠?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좀 계산이 복잡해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 자, 이차함수 두 개를 줬어요. 그리고선 다음 K를 최소값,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K의 최소값 지티라고 줬고, 뭐 이런 걸 줬어. 그럼 일단 얘를 그려야겠죠? 그려봤을 거야, 여러분들이. 어떻게 됐을 거냐면, 저 그림은 이차함수가 쉽죠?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얘는 뭐 인수분해하면 어, x로 묶이고 삼 엑스에 플러스 t. 그러니까 영보다 작을 땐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t. 그 다음에 얘는 x로 묶으면, 마이너스 x로 묶이면 삼 엑스 마이너스 t. 그럼 위로 볼록하죠? 위로 볼록하면 삼분의 t에서 만나니까 이게 원점 대칭이에요, 둘이. 그죠? 삼차함수는 아니고요. 얘는 대칭성을 갖는다. 이차함수이기 때문에. 그죠? 대칭, 삼차함수는 대, 대칭성을 안 갖죠. 자, 그리고 뭐라고 줬냐면 K 마이, K 마이너스 K까지 해서 K가 최소래. 그러니까 봐, 여기가 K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가 K야. 그럼 여기 일 차이죠, 길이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해서 최소값이 얘여야 된대. 맞네? 근데 만약에 K 마이너스 일이, 아니야, 틀리죠. 얘가 최대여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올라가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정도에 있어야 되냐면 여기 어딘가 K 마이너스 일 있으면 K는 이렇게 올라가는 중이어야 돼. 올라가는 중에 K가 걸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 느낌이야. 얘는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그 다음에 얘는 두 번째 거는 K에서 K 플러스 일까지 뭐야? K 플러스 일 최소야. 그럼 K가 여기 있고 K 플러스 여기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는 중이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느낌은 그냥 대충 얘는 올라가는 중. 최대는 아니, 그 극대는 아니죠. 올라가는 중이면 되는 거고 얘는 내려가는 중. 그런 느낌이야. 그냥 느낌만 쓴 거야. 근데 문제는 K-에서 K까지가 길이가 딱 일 차이죠. 그럼 K 마이너스 이 여기 있으면 K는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아니면 여기 있어? 이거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지금. 아, 그래서 이 길이가 안 정해졌잖아. 이걸 나눠야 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만약에 삼분의 t 요 길이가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 나눠야 돼요. 그러니까 t가 삼 이상일 때, 이 첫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길이가 일보다 클 때, 뭐 이 이런 거야. 그럴 때는 일은 여기 이 정도라고 치자. 일이 이거보다 짧으니까. 그럼 일에 해당하는 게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있겠죠? X축과 평행하게 길이가 일인 건 딱 이렇게 두 군데 있을 거예요. 여기도 일, 여기도 일. 그럼 그걸 기준으로 잘 봐봐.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니네가 생각해야 돼. 그럼 K는 요 안에 어딘가에 걸리겠죠. 그러면 안 되지. 올라가는 중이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딱 K잖아. 그럼 이건 되죠. 최대값이잖아. 얘가 얘랑 얘랑 똑같은 최대값. 그럼 K는 어디서부터 돼야 돼? 여기서부터 일단 돼야 돼. 그죠? 아, 다시 이해가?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최소한 여기까지 와야 된다는 거죠. 이 단부터 와야지 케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면 K가 여기 있는 거지. 그러니까 K는 일단 여기서부터 돼. 그죠? 형광펜 제가 여기서부터 돼. 근데 되다가 K가 만약에 여기 있잖아? 그럼 K 플러스는 이런 데 걸리죠. 그럼 얘 지금 높으면 안 되잖아. 내려가는 중이어야 돼. 눈치 깠어? 어, K 플러스 일이 어디로 넘어가야 돼? 여기보다 넘어가야 됩니다. 그럼 K는 어디까지 넘어가야 돼요? 아, 눈치 깠어. 여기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를 넘어가야지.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가 K가 이거고 얘가 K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이게 최소가 이제 되죠. 최소한 이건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K의 범위는 어디야? 이 그림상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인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넘어가면 안 돼요? 아, 이거 넘어가면 안 되죠. 여기 넘어가 버리면 여기 K 마이너스 있잖아. 그럼 최대가 얘로 바뀌죠. 얘가 최대여야 되는데. 올라가는 중이어야 된다니까. K는 올라가는 중이어야 되는데 여기 이상은 돼야 된다는 거죠. K 플러스 일이 내려가야 되니까. 얘보다 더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그럼 그때 K의 최소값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누가 지티야? 여기 K, 얘가 지티였던 거야. 요, 요게 최소값이에요. 어우, 이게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이게 뭔데요? 라고 얘기하면 얘들아, 여기가 육분의 T죠. 그지? 그러면 육분의 T보다 뭐? 여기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따라서 케이지티는 육분의 T에서 이분의 일 뺀 겁니다. 이게 지티예요. 어, 생각보다 쉬운데요? 맞아요. 이게 최소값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건 첫 번째고요. 아, 어려워. 두 번째, t가 삼보다 작을 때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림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일보다 작은 거죠, 얘가. 그럼 일은 얼마큼이야? 이거보다 길어. 그러니까 일을 거보면 이만큼 정도가 일이야. 또 있겠네. 이 정도 어딘가에 일이야. 아, 어려워. 여러분 생각해보자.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은 이런 데 있으면 됩니까? 그럼 여기 어딘가 걸리지 안 되죠. 올라가는 중이어야 되잖아. 케이 마이너스 일 여기 있을 때 K는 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그러니까 여기가 일 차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 정도는 와야 된다. 그래야지 얘가 올라가잖아. 요거보다 더 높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K는 최소한 어디서부터 있어야 돼요? 아, 어려워.
여기서부터야. 그죠? 그러면 봐봐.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왜 그런지 알겠죠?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마지막이야. 이 앞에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넘어가면 이제 K가 더 높겠죠. 그리고 K 플러스 일은 얘가 일이니까 여기 아래 떨어졌겠지. K 플러스. 그럼 괜찮아. 무슨 말인지 가요? 그죠? 그러니까 K는 여기서부터 원래 괜찮았던 거죠. K 플러스 일이 여기, 여기 있을 테니까 여기가 K면. 그럼 그거보다 너 지나가면 되니까 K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아까처럼 여기 꼭대기까지인 거죠. 여기까지. 육분의 T. 왜요? 여기를 넘어가면 또 최대가 이걸로 바뀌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꼭대기까지만요. 여기가 K인 거야. 잘 생각해봐야 되나? 어? 선생님 그러면 그때 이 K는 어떻게 구해요? 이게 어려워요. 아까 이거는 이 길이가 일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이분의 이분의 일이었거든. 근데 이번엔 여기가 일이야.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 그럼 봐봐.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요 함수값이 요 함수값이랑 요 함수값이 이, 같아야 되거든. 근데 이 함수랑 이 함수랑 다른 함수잖아. 그러니까 자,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랑 에프케이랑 같으면 이제 이걸로 k를 구해야 되는데 문제는 요때 f랑 요 f는 다르죠, 아까 식이. 그러니까 따로따로 넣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구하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구하면 돼. 그러면 맞잖아, 그죠? 에프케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요 함수는 뭐였냐면 선생님 위에다 써줄게. 얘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티엑스였고요. 얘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티엑스였으니까 자, 넣을게요. 케이 마이너스를 넣으면 삼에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t에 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에프케이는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티케이. 자, 전개하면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삼 플러스 티케이 마이너스 t. 걔랑 얘랑 같다니까 티케이 죽어. 그러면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t는 영. 이걸 만족하는 k인 거야. 선생님 t는 어떻게 알아요? 아, t는 구하는 게 아니죠. t에 관한 식으로 써야 되니까. 그게 뭐라는 거야? 지티였다는 거야. 그럼 근의 공식으로 해야죠. 어쩔 수 없이. 그럼 짝수 근의 공식 쓰면 a분의 육분의 삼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몇이야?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십팔 플러스 육 티. 얘는 육 티 마이너스 구. 이 루트 안에 있는 게, 그죠? 그래서 이 중에 플러스에 마이너스예요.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이 중에. 지금 플러스예요. 양수니까요. 아니야. 이 마이너스도 양수거든요. 여기 보면 루트 안에 들어. 자, 어느 거냐면 봐봐. 이거 우리 뭐 구한 거야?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일, 일 차이 날 때 함수값이 같은 점 찾는 거죠. 그거 여기도 있다며 아까. 그러니까 여기서 구한 k는요. 요것도 k로 나올 수밖에 없지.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 따라서 이 k는 더 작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맞는 거야. 자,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티는 뭐야? 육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육 티 마이너스 구. 얘가 지티였던 거야. 아, 너무 어려워. 자, 그리고 끝나지 않았어요, 문제. 얘들아. 그래도 요거 있잖아. 요 길이로 바꿔 나눠서 생각하는 건 좋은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공부해놔. 자, 그랬을 때 이제 마지막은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아, 이 문제 자, 별로라고 생각해요. 자, 이걸 구하라고. 그냥 끝까지 그냥 이제 적당히 구하게 하지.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가르쳐 줄게. 또 재밌는 거. 어, 지금 육, 육 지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었죠. 그래서 써볼게요. 육 지티 마이너스 삼. 얘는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다가 아까 어, 여기다가 여섯 배하고 마이너스 삼 하면 어, 얘는 뭐 나오냐면 얘가 근데 삼보다 클 때죠. 그러니까 여기니까 티 마이너스 육분이 안 나와요. 그죠? 여기다 곱하기 육하고 삼 하면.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육하고 밑에 거. 여기다가 육 곱하고 마이너스 삼 하면 그죠? 육, 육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게 나오거든. 그죠? 여기까지 얘가 그럼 얘가 아까 t가 삼보다 작을 때였죠. 얘가 삼보다 클 때야. 그럼 사까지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범위를 나누면 이걸 각각 적분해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 가르쳐주면 아니죠. 이걸 이제 제곱하라고 했나요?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integral 이부터 삼까지는 육 티 마이너스 구 얘를 제곱하면 이거니까 거기다 삼 곱하라고 했죠, 앞에. 이걸 적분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삼 곱하고요. 삼은 이 위에서 요 삼 때문이야. 요 삼. 이건 자연수 만들려고 뭐 삼을 곱했겠죠. 얘는 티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죠. 이거의 제곱이니까. 삼부터 아 이거 적분하는 것도 지랄이잖아. 근데 여기서 하나만 좀 얘기 좀 합시다. 얘들아 봐봐. 이거 계산 그냥 해도 돼. 이것도 뭐 그냥 하면 되죠. 해도 되는데 얘는 그냥 그림상 보면 여기가 이분의 삼이잖아. 저 직선. 그럼 이부터 삼까지니까 여기에 넓이거든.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십이 마이너스 구니까 삼이고 삼 넣으면 삼, 육십, 팔, 구죠. 그럼 이거 사다리꼴의 넓이로 해도 되지. 그럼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일이고요. 얘 더하기 얘니까 십이. 그럼 육이죠. 그럼 얘는 십팔이야 그냥. 근데 계산한 거 들었어? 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거야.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육이거든. 이분의 일 곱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곱하기 얘니까. 십팔 끝났고요. 적분 안 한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봐봐 얘들아. 이거 하나만 팁을 가르쳐줄게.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육이죠. 걔를 삼부터 사까지 적분하라고 했지. 그럼 얘는 너무 복잡하잖아. 이거 적분해야 되지 않나? 그냥 얘를 영이라고 생각하면 평행이동하면, 그러니까 t제곱이라는 함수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몇이야? 여기랑 여기를 적분해도 상관없죠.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차니까 여기가 영이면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삼일 거 아니야. 그럼 이부터 삼까지 적분해도 되죠. 이게 적분은 훨씬 쉽죠. 평행이동 시키면. 이과 학생들은 치환적분이라는 거랑 비슷한 개념인데 이제 가요? 그래서 이거 적분하는 게 훨씬 편하죠. 그럼 얘는 적분하면 삼분의 일 t세제곱인데 삼분의 일은 얘랑 약분시키고 빼고 t세제곱해서 이부터 삼까지니까 이십칠 빼기 팔, 십구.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정답은 삼십칠이 정답이었던 문제입니다. 이것도 하나 배워두자. 이런 거 그냥 무식하게 접근하는 사람들은 좀 실력이 없는 거예요. 그죠? 자, 일단 여기까지 이 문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에 좀 어렵네요, 문제들이 다. 잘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